아! 와! 오! 아이, 그, 그, 그 시승차만 이렇게 잘 만든 거 아니야? 아, 잘 만들었네. 낭창낭창 거리는 게 별로 없어요. 야, 이거 장진택이 약간 더러워서 넣어준 듯한. 야, 그 장진택 다음부터 부르지 마, 이거. 야, 소송 거라고. 회장님 믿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여기 인제서킷이고요. 쏘나타 N라인 시승하러 인제서킷 왔습니다. 쏘나타를 갖고 인제서킷에서 행사를 할 줄은 몰랐습니다. 예전에 제가 쏘나타 뭐 디엠팔도 그렇고 엘에프도 그렇고 와이에프 때도 그렇고 여기 와서 인제서킷 갖고 와서 좀 이렇게 테스트 해보려고 갖고 오면 여기 인제서킷에 계신 여기 자동차 좀 타시는 분들이
아, 왜 가져왔어 이런 거. 이런 거 여기 타면 안 돼. 고장나 이거. 어, 이런 거 왜, 왜 가져와.
막 이랬었어요. 쏘나타 갖고 서킷 와서 하는 거는 이거는 되게 넌센스였는데 이제 쏘나타 가지고 서킷에서 행사를 합니다. 지금 행사가 다 끝났거든요. 잘 달립니다.
미디어오토.
시승차만 잘 만든 거 아니야? 이거 시승차만 이거 이런 거 아니야?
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서킷을 달려봤는데 깔끔하게, 야, 이거 그냥 그 저기 장인 장모님 모실 때도 탈 수 있는 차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킷에 그냥 올 수도 있는, 이렇게 스펙트럼이 넓은 차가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쏘나타가 N라인까지 이런 고성능 모델까지 만드는 거는 다 이유가 있죠. 쏘나타가 정말 많이 팔리잖아요. 쏘나타가 정말 많이 팔리면은 그 사람들 중에 나는 특별한 쏘나타를 타고 싶어, 그래서 인스퍼레이션이라는 것도 있었잖아요. 근데 그거보다도 나는 더, 더 특별하고 더 센 것 좀 원해, 이런 분들이 생겨요. 많이 팔렸기 때문에 거기서 특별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 생기는 겁니다. 좀 더 강한 쏘나타, 좀 더 빠른 쏘나타, 나는 출퇴근도 하지만 주말에는 서킷도 쏘나타 타고 갈 거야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쏘나타 N라인이 나오는 거죠. 케이 파이브도 고성능 모델 나오고요. 그리고 N라인이 아닌 진짜 N도 예, 여기까지만 딱 띠리릭 띠리릭. 생긴 것부터 보면은요, 쏘나타 센슈어스랑 비슷하네? 쏘나타 센슈어스 똑같은 거 아니야? 딱 그랬는데 이렇게 대놓고 보니까 달라요. 쏘나타 센슈어스보다 단언컨대 잘생겼습니다. 딱 근데 약간 어류긴 해. 이것도 약간 어류 쪽인데, 어류과인데 센슈어스는 어류 쪽에 약간 심해 어류 쪽, 이렇게 맥이 막 이렇게 입 커가지고서 이러는 애들인데, 요거는 그래도 걔네들 중에서도 좀 잘생긴 심해 어류 쪽, 요쪽 그쪽이에요. 조금 잘생겨져서, 잘생겨지는 요인이 메기 라인 같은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입, 입꼬리가 처지면 약간 메기 라인 나오거든요. 그 라인이 들어간 요 커다란 덩어리가 센슈어스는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요걸 좀 줄였죠. 예, 줄이면서 좀 더 넓어 보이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에어 인테이크라든가 사이드 에어 인테이크 요런 것들 예, 공기가 실제로 들어가지는 않아요. 요런 것들을 좀 키워서 좀 더 차가 넓어 보이고 강해 보이게 만들면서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를 줄여서 좀 더 와이드해 보이게, 그래서 앞부분이 넙대대하다. 센슈어스나 그냥 쏘나타에 비해서는 좀 더 세고 강해 보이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디자인을 했어요. 요런 것도 좀 더 공격적으로 막 안으로 막 모여서 막, 막 이렇게 되게 해놔서 좀 더 강한 느낌 주고요. N라인, 요 엠블렘 붙으면은 뭔가 보통 녀석이 아니네. 요, 요 엠블렘, 요거 N라인 딱 붙었습니다. 휠도 뭐 요즘에 나뭇가지 요 휠 요, 요차 저차에 많이 쓰잖아요. 뭐, 뭐 좋아요. 뭐 괜찮아. 그리고 십구 인치나 되는 피렐리 피제로인데 그냥 사계절용 피렐리 피제로예요. 나머지 똑같고 뭐 사이즈나 뭐 이런 스펙도 센슈어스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또 원래도 차이도 다 있었어요. 이 리터급 세단, 중형 세단부터는 현대자동차 만듦새를 보면은 중형 세단부터는 이 로커 판넬 쪽에 플라스틱으로 덧대는 걸 해주고요. 일 점 육 리터 준중형까지는 안 합니다. 근데 준중형에서도 스페셜 모델은 로커 판넬을 대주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규칙들이, 일련된 규칙들이 있어요. 뒤 범퍼 쪽도 제가 보기에는 위에 거는 안 바꾸고 요 밑에 검은색으로 된 것만 바꾸면서 듀얼 머플러, 양쪽으로 머플러해서 좀 더 강해 보이게 한 거 정도. 그다음에 디퓨저 뭐 요런 것들로 좀 더 달리는 차 느낌이 나게 바꿨고요. 그다음에 요런 거. 근데 요거 뭐 카본으로 바꾸고 뭐 이런 수도 있다는데 그건 쓸데없는 것 같아요. 이거 카본으로 바꾼다고 뭐, 뭐 몇 마력 상승하게 뭐 그거 없어요. 띠리릭 띠리릭. 실내도 뭐 실내도 예, 실내 많이 바뀌었네. 근데 이 색깔이 원래 없지 않았어요? 진한 회색에 빨간색 조합, 건빨 조합보다도 중후하면서 세 보이는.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을 다 다크 크롬, 예, 원래 은색으로 돼 있었던 게 다크 크롬, 요런 걸로 하니까 쏘나타도 꽤 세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시트가 허리를 싹 감싸주는, 싹 감싸주는 버킷 시트에 N, 그리고 막 스웨이드, 빨간색 파이핑. 아이씨, 좋은데 시트? 카본 느낌 나는 뭐 요런 걸로 막 뭔가 해서 느낌을 확 냈는데 키는 똑같은 거. 예, 심지어 요거 최고급 모델인데 뭐 우리 그 소나타에서만 써, 소나타에서부터 썼었던 뭐 주차할 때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러는 그 기능은 안 들어갔나 봐요. 이게 풀옵션일 텐데. 이 시트에 뭐, 뭐, 뭐 relaxation 시트 뭐 이런 건 다 됩니다. 뭐 그대로 뒤로 가보고 그러는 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맨날 하던 거니까. 요 정도. 쏘나타 넓잖아요. 쏘나타 넓어서 시트 크기라든가 이런 것도 다 넉넉하고요. 예, 그냥 컵홀더만 있는 팔걸이, 그 다음에 에어컨 송풍구, 예, 뒷좌석의 열선은 이 단계로 조절되는 거. 통풍 시트는 뒤에는 없어요. 와, 그런데 이 고리가 생겼네. 와, 이거, 야, 이거 장진택이
이거 쏘나타 삼천만 원이 넘는데 이런 것도 안 넣어주고 막.
계속 얘기했더니
야, 그거 넣어줘라. 그거, 야, 넣어줘, 넣어줘. 야, 이 새끼 해도 해도 너무 넣어줘 그냥.
예, 넣어줬네요. 일부러 엔진을 볼 때는 엔진 시동 idling 상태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엔진 사운드라든가 이런 것도 조금 그냥 느껴보세요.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게 어떤지. 요게 제네시스 지팔십에 들어갔던 그 엔진을 전륜구동이기 때문에, 후륜구동은 요렇게 들어가는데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구십 도 바꿔서 요렇게 실린더가 네 개 들어가는 어, 사기통 이 점 오 리터 엔진입니다. 이백구십 마력, 토크는 사십삼. 제네시스 지팔십 이 점 오 리터 모델이랑 토크는 똑같아요. 근데 토크가 최대 토크까지 딱 나오고 끝으로 가면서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떨어지는 게 이 전륜구동 엔진은 조금 좀 일찍 떨어지게 세팅을 했고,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가다가 떨어지게 해놔서 제네시스가 조금 더 마력은 좀 더 잘 나와요. 예, 근데 몇 마력 차이 안 나요. 일단 그냥 우리가 느끼는 파워는 그거나 이거나 비슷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설명하시, 해주시는 분의 말에 의하면 여러 가지 고무 부싱류들을 일반 소나타보다 조금이라도 큰 거, 그리고 조금이라도 단단하게 넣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승차감이라든지 모든 움직임이 좀 더 스포츠 세팅에 어울리게 좀 단단하게 땅을 딱 지지하고 달리는 느낌, 막 낭창낭창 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게, 예, 이렇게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. 하여튼 잘했어요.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눈에 안 보이는 곳에 들어가 있는 저 팔 단 습식 듀얼 클러치 변속기, 이 팔 단 습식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예전에 벨로스터 N 디씨티 여기서 썼던 변속기를 여기서 만져가지고 여기다 넣은 거거든요. 얘가 제일 똑똑한 것 같아. 내구성은 모르겠는데 이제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습식 듀얼 클러치로 넘어가면 그래도 내구성이 좀 더 괜찮다고는 하는데, 그래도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내구성이 이렇게 뭔가 이게 좀 믿음이 안 가는 뭔가가 있는데 뭐 잘 만들었다고 믿고서는 띠리릭 띠리릭 쏘나타에 벌써 이백구십 마력이라니. 내가 내가 와, 이거는 진짜 격세지감입니다. 예전에 우리 젊었을 때 소나타는 사실 드림 카였잖아요. 우리 막 뭐 스쿠프나 엑셀 같은 거 타고 다닐 때 소나타 일 점 팔, 백 마력 약간 넘는 거, 이것만 봐도 그냥 막, 막 신호대기에서 쭉 나가는 것 같고 막 소나타만 해도 고성능이었잖아요. 근데 소나타가 실제로 미국에서는 브이식스 모델이 많이 팔렸죠. 왜냐하면 동급 중형 세단들이 대부분 다 브이식스 삼천 씨씨급이었기 때문에 그 차들이랑 경쟁하려고 예, 일본에 있는 그런 삼천 씨씨 브이식스 엔진도 갖다 붙여서 팔기도 하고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국산 엔진으로 좀 소나타에도 고성능이라는 거를 좀 맛보게 해줄 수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많이 사고 이랬던 게 엔에프 소나타에 들어갔었던 에프 이십사 에스. 요것도 우리 세대의 또 드림 카였잖아요.
어, 나 소나타 샀어.
야, 뭐 아저씨냐고 소나타 샀어.
에프 이십사 샀어.
어, 그래?
이랬던 에프 이십사 에스. 거기서부터 쏘나타에도 고성능을 좀 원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, 그때부터 이제 쏘나타에 이 리터 터보 엔진 막 이백칠십일 마력짜리 막 와이에프에 들어가고 막 그랬었잖아요. 다 문제가 있는 엔진이 돼버렸죠. <laughs> 세타 이런 얘기하면 또 행사장까지 불러줬는데
야, 그 장진택 다음부터 부르지 마, 이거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띠리릭 띠리릭. 이 점 오 리터 시대로 좀 더 안정적인 배기량에서 안정적인 파워를 이백구십 마력, 토크가 사십삼 뽑아내는 이 엔진이 이제 들어가면서 전륜구동이지만 그래도 전륜구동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파워까지 간 것 같아요. 여기서 파워 더 넣는다 그러면 이제 사륜 넣어야 돼. 왜냐하면 아까 제로백을 막 이게 그 급가속을 해봤더니 스포츠 모드 넣고 주행하는 차 끄니까 <laughs> 휠스핀이 휠스핀이 거의 머슬 카야. 앞바퀴가 이 전륜구동차는 어쩔 수 없어요. 힘이 너무 좋으면은 앞이 이렇게 들리면서 가속이 되기 때문에 휠스핀 잘 못 잡으면 토크 스티어 생겨가지고 차가 갑자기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막 이러거든요. 앞에 overhang을 너무 줄여서 바퀴를 앞으로 하면은 전륜구동차도 멋있긴 하잖아요. 근데 토크 스티어가 너무 수시로 생겨. 네, 그래서 앞바퀴도 너무 앞으로 안 하고 여기가 한계예요. 전륜구동에서 멋있게 만들려고 앞바퀴 일로 낸 차 있었잖아요, 예전에. 아카디아, 혼다 레전드. 전륜구동차인데 토크 스티어 엄청 났거든요. 살아있는 레전드가 별로 없어. 토크 스티어다가 다 박았어. 전륜구동차는 세게 만들고 스포츠 세단으로 만드는 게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. 이백구십 마력이 한계인 것 같아. 아까 육 초대 막 나오고 막 육 점 이 초, 육 점 오 초 현대자동차에서 얘기한 대로 제로백 성능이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거보다 더 세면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짜릿짜릿해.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고무 부싱이라든지 이런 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더 단단한 거를 넣고, 그다음에 스포티한 서스펜션으로 세팅을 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것도 두말할 나위 없이 괜찮습니다. 인제 서킷에서 몰기에도 내가 진짜 꽉 진짜 이 악물고 하면은 이 분, 일 분대 나올 것 같아요. 일 분대. 일 분 분들이랑 같이 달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, 예, 조깅하듯이 그냥 달렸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은 초는 안 쟀는데 내가 아 요거 요거 가지고 내가 진짜 백 미터 달리듯이 전력 질주 하면은 내가 일 분 오십, 예, 쏘나타 가지고 전륜구동차 가지고도 이 분 안쪽 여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차가 힘만 좋은 게 아니고 네 바퀴를 딱 지지하고 바닥을 꾹 누르면서 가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운전자한테 자신감을 어, 주는 세팅으로 잘했어요. 스포츠 세단이나 스포츠카, 경주차 이런 거 세팅을 이제 여러 대 해봤기 때문에 전륜구동 고성능 세단 만들 때도 미숙함이 없어. 이제는 알 거 다 알고 만드는 것 같아요.
딱 몰아보니까 아휴, 잘 만들었네. 시승차만 잘 만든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을 정도로 갑자기 잘 만들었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쏘나타를 가지고 언강생심 무슨 서킷 행사야. 서킷 행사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게 잘 나가니까 아이고, 아이고 인정하기는 싫은데 이게 왜 이렇게 좋고 지 막 이런 느낌이죠. 띠리릭 띠리릭. 같은 엔진이 들어간 제네시스 지팔공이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뭐 후륜구동과 전륜구동의 차이, 그다음에 프리미엄 브랜드와 그냥 브랜드의 차이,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같은 엔진이 들어갔다는 걸로 이렇게 비교를 조금만 해드리면은 지팔공에 들어간 이 점 오 리터는 삼백사 마력이에요. 토크는 같습니다. 사십삼. 근데 요거는 이제 연비가 리터당 십 점 팔이 나옵니다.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백이십, 백오십칠 그램 나오는데 요게 같은 엔진인데 차가 좀 가벼워요. 가볍고 이제 전륜구동이 좀 더 효율을 만드는데 좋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연비가 십일 점 일이 나옵니다. 복합 연비가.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조금 덜 나와요. 백오십이 그램 나오고, 대신 제네시스 지팔공은 제로백이 육 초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육 점 오 초, 그리고 launch control을 쓰면은 육 점 이 초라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실제로 그 정도 성능이 나오더라고요. 그 다른 쏘나타들이랑 비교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쏘나타, 쏘나타 이 점 영은 백육십 마력의 토크가 이십이잖아요. 요게 제로백이 십 초 정도가 나옵니다. 십 초. 그리고 쏘나타 센슈어스 일 점 육 리터 터보, 예, 씨브이브이디 엔진이 달려있는 백팔십 마력의 <laughs> 토크가 이십칠짜리가 요게, 어, 제로백이 팔 초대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어, 하이브리드 모델은 합산 출력이 백구십오 마력인데, 어, 여기 구 초대가 나와요. 예, 그러니까 센슈어스가 팔 초대, 하이브리드가 구 초대, 노말이 십 초대, 쏘나타 N이 가장 빠른 육 초대가 나옵니다. 육 초대, 육 초대. launch control을 쓰면 육 점 이 초가 나옵니다. 쏘나타가 이천이백팔십팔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금 나와 있는 쏘나타 이렇게 뭐 어지간한 거 살려면 삼천만 원 정도 줘야 된다 그러잖아요. 예, 그리고 N라인이 가격이 요게 기본 가격이 삼천오십삼만 원부터 시작입니다. 그러니까 어지간한 쏘나타 살 가격으로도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지. 그래서 풀옵션은 되게 비쌀 거 아니야 그랬는데 풀옵션 하면은 삼천칠백만 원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가격도 이게 마력 이거 타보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사실 그냥 이 점 영 리터 쏘나타랑은 비교도 할 수 없이 강력한 파워거든요. 한 등급 위에 차입니다. 나가는 거나 이런 거는. 그러면은 가격 차이가 어, 꽤 괜찮아. 이삼백만 원 정도 추가가 되면은 이 점 오 리터 엔진에 이백구십 마력이 되는 거거든요. 하체 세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그러면은 이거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삼십육 개월로 막 자르면은 한 달에 십만 원만 더 추가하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 이렇게 막 따지다 보면은 람보르기니 사가지고 온다니까. 가격 차이 잘 따져보시면은요, 보면 볼수록 이것 쪽이 맞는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좀 달리는 것도 하고 싶고 집에서도 좀 써야 되고 출퇴근도 해야 되고 장인 장모님도 모셔야 되고 아이들 등하교도 해야 되면서 서킷도 좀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정답이에요. 벨로스터는 일반 출퇴근하면 그게 불편하잖아. 이거 이건 출퇴근도 편안하게 할 수 있어. 노멀 모드 놓으면은 편해요. 그냥 쏘나타, 그냥 힘 좋은 쏘나타가 돼요. 예. 핸들링 이런 것도 여전히 좋고 승차감도 좋은 그냥 괜찮은 쏘나타 같아. 아, 근데 스포츠 플러스 넣으면은 갑자기 배기 사운드가 인공적으로 막 해서 머슬 카처럼 막 더해지면서 와 달려 막 옆으로 꾹꾹 찔리면서 막 달리라고 그래가지고 막 하면은 우와 깜짝 놀래. 띠리릭 띠리릭. 쏘나타 N라인 어, 시승 인제서킷에서 타본 느낌 여기까지인데, 요거 이제 광고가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. 그 에스엔에스 상에서 올라간, 유튜브 상에서 올라간 귀신 나오는, 예, 귀신이 여기 뭐 타려고 그랬다가 튕겨져 나간다든가 뭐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광고는 아주 기발하게 만들었는데, 아, 이거 <laughs> 너무 너무 어, 너무 자유로운 생각인 것 같아. 어, 아, 이게, 아, 이거 타다가 만약에 이거 막 자유로나 막 파주 쪽 가는데 껌껌한데 이거 타고 가면은 괜히 귀신 생각이 나가지고 등골이 오싹오싹하고 차에서 이상한 소리 조금 나기 시작하면은 막, 어, 귀신 생각나고 막 이런 공포감이 밀려올 것 같은 그런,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우려 같은 게 조금 되고요. 그 다음에 차는 사실 이거 사, 사자마자 여러 가지 미신이 막 겹쳐져 있잖아요. 고사도 지내고 막 여기다가 막 돼지머리 올려놓고 하고 막 그럴 정도로 뭔가 이렇게 주술적인 거나 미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많이 막 이렇게 엮여 있는 게 자동차인데, 거기다가 귀신이 들어가는 광고를 넣는 거예요. 아, 현대자동차가 확 바뀌고 있다는 게 느껴지면서 옛날 같으면은
쏘나타 광고 이번에 귀신으로 한번 컨셉, 귀신 컨셉으로 하시.
뭐라고? 귀신? 일로 와, 일로 와. 귀신이 말이 돼? 귀신이?
이럴 것 같았는데 이게 어떻게 통과가 돼가지고 만들어졌다는 게, 야, 현대자동차 진짜 많이 바뀌었다. 쿨한 회사가 됐구나. 이게 느껴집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차를 빌려서 일 분 오십육 초 할 수 있는지 제가 제 이름을 걸고 한번 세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 예, 하여튼 그 세타투 엔진, 예, 빨리 문제가 깔끔하게 깔끔하게, 지금 약간 덜 깔끔한 거 알죠? 잘 알고 있지? 예, 약간 덜 깔끔하게, 아주 깔끔하게 좀 빨리 처리를 해주세요. 이거는 해야 될 거야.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. 이거는 세계적인 회사가 되려면은 괜히 덜미 잡힐 짓을 만들지 말고 지금 그냥 완벽히 깔끔하게 그냥 딱 해서 해, 해, 하시는 게 맞아요. 안 하면 내가 또 막 그거 그 사, 사가지고 또 막 와이에프 쏘나타 막 K 그거 케이 세븐 사가지고 또 뭐 막 내가 또 할 거야. 또 안 하면은. 예, 그 하고 있, 계신다고 내가 믿고서는 안, 하, 안 하는 거예요. 예? 믿어요. 예, 회장님 믿습니다.
미디어오토.